가장 파이터들을 찾았다.
음.
그 유인촌 뭐 후보자께서는 수설을 하신 분이에요.
네.
사진 찍지 마.
윤석열 대통령의 자의식이 잘 드러났다고 생각해요.
어.
나는 잘하고 있다의 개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누구한테 막말이라고 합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요, 공적인 자리에서 윤석열 씨라고 해요.
아, 그쵸.
탄핵이란 단어를 막 얘기해요. 이건 진짜 막말 중에 최고봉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현안, 이제 민주당 쪽에서 준비한 현안 다뤄보겠습니다.
그러네요.
여선웅 행정관님 현안 배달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 네 분 당내 긴장 유도, 요게 이제 주제입니다.
예. 실루엣이 세 가, 세 명의 실루엣이 있네요.
네. 여기 뒤에가 아마 국방 저기 용산 대통령실인 것 같아요. 그 최근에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용산 대통령실한테 어, 용산에서 일하고 있는 참모 누구누구 뭐 수석, 비서관, 행정관들 내년 출마 좀 시켜주십시오 했다는 이야기를, 이야기로 지금 국민의힘이 엄청나게 지금 시끄럽습니다.
예. 네. 네. 당이 술렁이고 있... 예.
지금 일단은 현역들 그리고 뭐 원외위원장, 원외위원장들, 어, 내 자리 지금 불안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벌써부터 약간 내용 조짐이 있어서 이거를 한번 주제로 좀 뽑아봤습니다.
네. 네, 그 용산에서 대기 중인 총선 예비군이 많게는 서른 명 안팎에 이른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수석비서관급에는 뭐 이진복 정무수석, 김은혜 홍보수석, 강승규 시민사회수석 등이 거론되고 이승환 행정관님 이름도 거론이 됐잖아요.
네.
네.
이미 나오셨는데 지금
네,
네.
착신설 네.
요즘 국민의힘 내부의 목소리는 좀 어떤가요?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대통령실의 총선 출마자들 관심 가지는 게 지난번 문재인 정부 때 이제 대통령실 출마자들이 역대 최고였어요. 정말 저는 성공한 기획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청와대에서 어, 오십 명이 출마를 하겠다고 나왔고, 그리고 어, 서른두 명 정도가 공천을 받았고 스무 명이 당선됐습니다. 원내 교섭단체 하나 꾸릴 정도로 엄청난 흥행을 한 거죠. 이제 그거에 빗대어 윤석열 대통령실은 몇 명 날 것인가 이제 이런 건데요. 근데 그때 문재인 청와대는 집권 사 년 차 때의 총선이었고, 어, 윤석열 대통령실은 집권 이 년 차 때의 총선입니다. 좀 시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게 뭐 이제 대통령실에서 뭐 이제 꽃길 깔아줘가지고 뭐 당에 보내고 이렇게 하는데 저, 제 생각에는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 제가 장, 제가 두 달 전인 유월 이십칠일에 대통령실 사직하고 유월 이십팔일에 저희 당의 정식 절차에 있는 조강특위에 응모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대통령실 사직하고 그냥 바로 당원 가입 다시 하고 그리고 응모를 한 거고, 저 역시도 이 동일하게 다른 경쟁자들과 면접 보고 심사 보고 해서 된 거거든요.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스타일이 맨 처음에 이제 등장할 때부터 누가 나오라고 해서 나온 거 아닙니다. 누가 입당하라고 해서 나온 게 아닙니다. 정치를 순전히 본인의 결심과 본인의 결단으로 했는데, 저는 참모들도 역시 이러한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나가는 사직하는 것까지도 어 좀 그래도 허락받지 않을까. 사직은 허락받되 어디 갈래요? 이런 거에 꽃길 깔아주는 거는 전혀 없다.
좀 매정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상대당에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뭐 저는 저기 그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라고 보고요. 왜냐하면은 대통령의 의중을 잘 아는, 어쨌든 국민이 선택한 그 집권당의 철학, 국정기조를 잘 아는 분들이 총선에 나와서 국민들한테 선택받는 건 되게 어, 긍정적인 일이다.
네.
정치 발전을 위해서.
예.
근데 이 시점이 너무 빠르다.
어.
그리고 이게 이것을 어, 용산에서 그, 요, 그 국민의힘에서 용산한테 약간 요구하는 모습, 그러니까 요청하는 모습으로 가는 게 약간 좀 이상하다. 공천을 대통령이 하는 게 아니라 정당이 하는 건데 이거를 대통령 제가 봤듯이 뭔가 한다?
그쵸. 예.
이거 자체가 잘못, 잘못됐다. 이렇게 보고 시점이 너무 빨라서 약간 진짜 약간 내분 이야기가 있을 수 있고 김기현 대표 리더십이 흔들릴 수 있다. 아니 대통령이 공천하나요? 그, 정, 그 김기현 대표가 공천해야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네.
근데 사실 국민의힘에서는 윤심을 얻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막 좀 있잖아요.
네.
굉장히 많지는 않지만 떠올려보면 바로바로 생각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를 들면 뭐 유승민, 이준석, 뭐 천하람, 허은아, 또 누구 있죠? 뭐 많, 있는 것 같은데.
몇 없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분들, 저 이런 분들이 사실 그 국민의힘에서 큰 지분을 갖고 계시잖아요.
네.
약간 뭐 인지도 면에서도 이제 있고. 근데 이런 분들이 총선에서 만약 불이익을 받게 된다면 이제 국민의힘 전체적인 총선 승리 전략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닐까요?
일단 뭐 국민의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그냥 보기에는 사실 이 같은 사람들을 품는 게 국민의힘 총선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예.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삼십 퍼센트대예요.
예.
그리고 부정 여론도 매우 높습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로만 간다? 그러면 국민들이 느끼기에 우리들의 민심을 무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당 장악하는 욕심을 내려놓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 이제 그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도 보면 아예 출마를 못 시키게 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김기현 대표님 아무런 역할을 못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런 걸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치르는 선거가 될 텐데 그러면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민심을 그대로 또 그 총선에서 받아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서 의원을 해보신 유일한 분이신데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용산 차출설.
용산 차출설이요. 그거는 뭐 어느 정권에서나 뭐 청와대에서 있었던 그 문재인 정권에서 뭐 제일 많이 했으니까요, 사실은.
네.
근데 뭐 나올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그 어차피 그 여당은요, 대통령 이름으로 선거 치르는 거예요. 무슨 뭐 김기현 대표, 당대표 이름으로 선거를 치르는 게 아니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치르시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통령이 가장 많이 이 선거를 이번 내년 총선을 이기고 싶어 하실 거예요. 본인이 그 할 수 있는 일이 지금 민주당이 다 받고 있잖아요.
예.
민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은 하는데, 근데 이렇게 나오는 거 하고 또 이제 그 각 지역마다 이게 공천을 하는 거는 이제 공천심사위원회가 만들어지잖아요.
예.
공천심사위원회가 만들어져서 공심위에서 결정을 하면요, 지도부도 손을 못 대요.
아, 그건 별개로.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최고위원 중에서 그 공천 못 받은 사람도 과거에 많았어요. 그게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용산에서 이제 나와도 본인이 하고 싶으면 뭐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공심위에서 과연 그 어떻게 결정을 하고 하느냐는 당선 가능성이 높은 사람 위주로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것대로 보면 됩니다.
네. 네. 네, 이승환 행정관님 아까 눈 엄청 동그래지셨는데 <laughs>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이게 재미있는 게, 예, 아니 그 아까 우리 그 여선웅 정책관께서 굉장히 빠르게 나온다라고 했는데 사 년 전 이맘때를 되돌아보면 그때 그 문재인 청와대에서 총선 디 마이너스 일 년 차에 그때 행정관급 열다섯 명이 한꺼번에 퇴직합니다.
대통령의 이름으로 네, 치르는
그리고 나서 그때가 사월 초였고 사월 중순에 어떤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냐면 민주당 현역 의원들 나 지금 떨고 있는 이런 기사가 나가기 시작해요. 이게 일 차 러시가 있었어요. 이 차 러시가 추석 직전에 또 나갔고 삼 차 러시가 윤건영, 고민정 같이 일월 달에 맨 마지막에 전략공천 나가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윤석열 대통령실은 그런 반응이 지금 나가고 있어요. 무려 이게 지금 한 오 개월 이상 늦은 거죠. 그만큼 좀 성과에 집중했고 일에 집중했다. 좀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좀 이렇게 어떤 이 당리당략적으로 총선이라기보다는 현 정부의 성과 내는데 지금 대통령실 사람들이 더 집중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총선 러시가 이제 본격화되면은 저희가 또 더 심도 깊게 짚어볼 예정이니까요. 마지막으로 권지웅 의원, 위원님 현안 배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개각 관련한 이슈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지난주 개각 후보자로 세 명을 지명하셨습니다.
네. 네.
대통령께서.
삼 인의 인물 여기 나와 있죠?
네, 문체, 문체부 장관으로 유인촌 장관 후보자, 그리고 여가부 장관으로 김행 장관 후보자, 그리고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신원식 전 장군을 지명했는데 여기 인사청문회가 이제 열릴 텐데 사실 여야의 좀 시각이 많이 차이가 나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논쟁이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한 명씩 짚어보기 전에 총평을 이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대통령실은 이 후보자들에 대해서 역량을 높게 봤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근데 반면에 야권에서는 퇴행적 개각이다라고 해서 이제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이제 내부는 좀 어떻게 보셨어요? 먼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가장 파이터들을 찾았다.
음.
그 유인촌 뭐 후보자께서는 그 십오 년 전에 이제 장관 시절에 국회에서 다 생방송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기자들한테 욕설, 욕, 욕입니다.
네. 네. 짜증. 네.
욕설을 하신 분이에요.
네.
근데 그분을, 그러니까 야당 의원이랑 싸운 것도 아니고 기자들이, 기자들한테 그렇게 세게 하시는 분을 후보자로 뽑았다? 아, 저는 그 딱 이번에 그 개각 인사 코드가, 아, 그 대통령께서 계속 누누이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
지금 장관들은 정무직 뭐, 뭐 들이다. 무조건 야당이랑 하면 안 된다. 싸우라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잘 수행하실 파이터들을, 어, 뽑았다.
네.
이렇게 봅니다.
파이터, 네.
파이터 내각, 파이터 개각 이렇게
파이터?
아, 후보자 개인에 대해서도 있는데 저는 지금 이번 개각이 윤, 윤석열 대통령의 자의식이 잘 드러났다고 생각해요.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 네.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잘하고 있다의 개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스스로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말하실 수는 있지만 국민들이 보기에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는 전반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마음을 떠난 사람들은 마음, 떠난 마음을 굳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게 평가를 하시고요.
네.
파이터들이 이제 꼭 이게 그렇게 큰 좋은 효과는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이셨고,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정치라는 게 원래 이제 상대가 다 있는 거예요. 특히 대한민국 정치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지금 입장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거, 그 다음에 그 공약했던 거 후보 시절에 이거 다 못해요.
예. 네.
왜냐하면 지금 현실을 보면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지금 민주당 어떻게 하는지 다수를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금 보고 있잖아요. 아니 이재명 대표가 법원 판사 앞에 가서 실질심사 받는 것조차 못하게 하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형국이에요. 그래서 온 국민들이 다 스트레스 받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대통령이 이 내각을 구성할 때도 대통령 마음대로 저는 못한다고 봐요. 하고 그 싶은 분을. 왜냐하면 민주당 저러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번엔 그래도 검증되신 분 중에 그래서 국민들께서 다 아시니까 민주당이 그거에 대해서 억지를 부려도 그냥 국민들께서 어느 정도 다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 중에서 한 것 같고요.
음. 네. 예. 네. 네.
그다음에 그 한 분 한 분 뭐 짚어서 다 말씀드리는 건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얘기하면은 그 신원식 지금 후보자의 경우에는 군인이에요.
예.
뼛속 깊이.
네.
저도 군인의 딸이고요.
어.
근데 문재인 정권에서 이 안보 파트에서 저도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예, 예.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laughs> 아마 막 난리를 치셨을 것 같아요. 이 신원식 그 후보자처럼 구일구 군사합의 문제도요.
네.
완전히 대한민국 당나라 군대 만드는 거고, 뭐 문재인 대통령은 북에 가서 어? 그 남쪽 대통령 막 이런 단어 쓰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그분이 그냥 사적에서 그 울분을 토한 거, 그런 부분에 대해 정제되지 않은 언어, 이런 부분은 이번에 청문회 자리에서 아주 솔직하게 그 국민들께 말씀드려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럼 이승환 행정관님 총평 듣고 이제 한 분씩 살펴볼.
국민들은 좀 이렇게 좀 새롭고 좀 이렇게 신선하고 하는 마라탕 같은 뭐 그런 개각을 좀 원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 필요한 거는 좀 이렇게 구수하고 오래가는 좀 그런 <laughs> 개각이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네.
이분들 뭐 전에도 장관 하셨고 뭐 전에도 국회의원 하셨고 전에도 뭐 하셨고 이런 얘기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좀 그 중고신인 정도는 되지 않나.
네.
현역에서 아직 활발하게 하시고, 또 대통령께서 그 지금 그 여소야대 국회 상황을 보면서 너무 답답하셨을 거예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고 좀 이렇게 이 정책들을 추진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장관들을 선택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살펴보면은 일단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신원식 의원 먼저 살펴보면요. 과거에 이제 태극기 집회라든지 유튜브에서 출연했던 발언들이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 발언들은 사실 뭐 문 전 대통령의 뭐를 따는 건 시간 문제다, 뭐 촛불은 반역이고 태극기는 헌법이다, 이런 극우스러운 발언들이 있었는데 이거는 장관직 수행과 별개라고 봐야 될까요?
저는 일단은 신원식 어, 전 장관, 아, 장군을 임명한 것은 아직 뭐 확정은 안 됐지만 두고두고 후회할 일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왜요?
왜 그러냐면 일단 홍범도 장군 이슈가 사실 보수 진영에서도 동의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이슈에 대해서 앞장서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말을 뒤바꾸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물론 이 신원식 의원은 말을 많이 바꾸긴 합니다만 그게 이제 악영향을 줄 것 같고, 두 번째로 중도층에게 채수근 상병과 관련된 수사 외압은 매우 중요한 이슈입니다.
예.
근데 그 이슈 역시도 뭉개고 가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후보자예요.
음.
근데 이게 지금은 인사청문회에 동의 못 받아도 임명되겠죠. 지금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두고두고 어, 신원식 전, 아, 신원식 의원을 임명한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것이 되게 큰 불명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반박하실 내용 있으실까요?
신원식 의원이 대중 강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굉장히 다이변가세요. 이게 뭐 이렇게 그 원내대책회의나 이런 데 발언하시는 거 보면은 정말 원고 없이 강의하듯이 줄줄이 얘기하시거든요. 그런, 그런 말 속에 실언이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그거는 인사청문회에서 당당히 사과할 거 사과하고 아닐 거 해명하고 그러면 됩니다. 인사, 대한민국 인사청문회 굉장히 빡셉니다. 교황이 와도 통과되기 어려울 거예요. 인사청문회에 두 가지 필수적인 게 있어야 되는데요. 인내력과 돌파력이 필요합니다. 저는 신원식 장군 의원님께서 그 인내력과 돌파력 잘 갖춘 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인사청문회에서 해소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돌파 안 하셔도 임명될 거라.
네.
네.
<laughs> 걱정 마세요.
<laughs> 아, 그렇게 보시고
저는 그
<laughs>
계시는군요.
신원식 이제 후보자가 어 본인이 이제 뭐 집회나 약간 극우 집회에서 한 발언들은 스스로 약간 이제 지금 뭐 잘못했다고 인식을 하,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공인 신분 전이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소명을 하겠다, 이야기하겠다.
예.
그래서 인사청문회 때는 좀 전향된 입장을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 근데 이분이 공인 되고 나서도 이상한 발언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면요.
작년에 북한 무인기 와, 와가지고 이게 뭐 용산에 갔니 안 갔니 했을 때 그때 이제 민주당의 한미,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출신 김병주 그 장군 의원께서 그냥 아무런 거 없이 그냥 궤적만 보고 아 이거 용산 대통령실까지 갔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신원식 의원이 당시 이제 국방위 의원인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북한과 내통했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예. 보고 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나중에 이제 밝혀졌어요. 말도 안 되는 거. 그리고 다 이제 증거를 하니까 그 뒤 이제 싹 이야기 하셨는데 의원 되고 나서도 이렇게 모두가 이, 그 인정도 안 하고 할 수 없는 이런 발언들을 많이 하신 분이라서 국방부 장관 되시고도 굉장히 사고를 많이 치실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김행 후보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행 후보자의 경우에는 저희 중립기어에 나오셨었어요, 한번. 그 여가부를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가부 폐지 방침을 이어가겠다라는 뜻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부처 폐지하고자, 부처를 폐지하고자 장관이 되는 건 문제가 없나요?
아니 지금 이제 상황이 현실, 우리는 그 너무 <laughs> 현실을 지금 그 도외시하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원래는 이제 우리 대통령의 공약이니까 여성가족부 사실 폐지를 처음부터 했어야 되고 그거를 민주당이 다수당이니까 그걸 해줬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정쩡한 상황인 거죠. 근데 이 어정쩡한 상황에서 그러면 여성가족부 장관을 임명 안 하는 것도 그 이게 이상한 거잖아요.
음, 공석으로 놓는 것도.
공석으로 이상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실 김행 후보자 자체가 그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드라마틱하게 엑시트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걸 보면 본인의 위치, 본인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닌지.
예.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아니 김현 그 전 여가부 장관, 아직 전은 아니죠.
예. 예.
김현숙 장관이 사실은 지금 김행 후보자의 이런 마인드 때문에 잼버리 사태 망친 거거든요.
아, 여가부 어차피 폐지될 테니까 이런 마인드.
그러니까 잘 안 뒀잖아요. 그래서 국회에서 계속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이거 안, 하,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민주당에서 계속 지적했는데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하고 잘 관리를 안 했던 거죠. 곧 이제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예.
근데 김행 후보자도 그 가자마자 첫 인터뷰, 인터뷰에서 드라마틱하게 엑시트 하겠다. 그러면은 또 그 지금 여, 여가부가 하고 있는 업무가 어쨌든 굉장히 막중한데 이 업무 또 제대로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인드 자체가 잘못됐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여성가족부 그러면 폐지해줘야지.
예.
그리고 나서 새롭게 우리가 이제 어떤 거를 그 지금 현재 대한민국 수준에 맞는 부처를 그럼 새로 만들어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고 여성가족부 폐지 안 해주는 게 민주당이에요.
네.
그래놓고 와서 뭐 얘기하는 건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다음에 잼버리가 무슨 또 김현숙 장관 때문에 잼버리가 이렇게 이 사단이 났습니까? 이거 얘기하려면 끝이 없지만 그런 식으로 한 사람을 꼭 집어서 그 사람 책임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민주당 스스로 또 부끄러움이 없는 거예요.
전, 전 구십구 퍼센트 여가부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반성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네.
이거 주제로 다시 한번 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하나 이야기하자면은 맨 처음 이야기 나왔을 때 이게 여가부 책임이 있는지 모르고 국정조사 하자고 그랬는데 지금 아예 이야기 쏙 들어갔습니다, 여당에서.
특별 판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단식 때문에 그래요, 단식 때문에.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더 짚어보면은 김행 후보자는 이천십삼 년 청와대 대변인 임명 당시보다 재산이 무려 백사십억 원이 늘어났는데요. 이 늘어난 이유를 살펴보면은 본인이 창업한 위키트리의 운영사 소셜뉴스와 소셜홀딩스의 비상장 주식 덕분인데 이 위키트리가 김건희 여사와 관련이 있는 코바나 컨텐츠와 네 차례나 전시를 공동으로 주최를 한 게 한 사 년 동안 네 차례 주최를 했어요. 그래서 김건희 여사랑 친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친분설도 돌고 있는데 청문회 때 집중, 집중 질문, 김행, 장, 김행 후보자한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집중 질문이 쏟아질 거라 보시나요?
어, 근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뭐 재산, 재산 많은 거 가지고 재산 늘어난 거 가지고 문제 삼는 거는 어, 뭐 민주당에서 이제 앞으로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잘. 음.
근데 이게 문제, 문제가 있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인데요.
네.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 친분설, 어, 이 부분도 이제 본인, 아니 이건 거짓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뭐 치, 내가 뭐 칠십 년대생이랑 어떻게 친하냐 뭐 약간 이런 얘기 하셨는데 지금 뭐 어디 언론 보도 보니까 그 여, 여사님 뭐 그 에스엔에스 댓글에 뭐, 뭐 설렙니다 뭐 약간 이런 댓글 달고 나중에 거짓말로 다 탄로 날 텐데 뭐 이런 굳이 거짓말까지 해서야 되겠냐, 네, 이렇게 좀 봅니다.
네. 아, 그 에스에스엔에스, 예. 네. 네.
저는 그 김행 후보자가 본인이 그 김건희 여사님과의 친분설을 본인이 말하고 다닌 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본인이 말하고 다녀서 잘 된 사람 못 봤습니다.
네.
<laughs> 다 그렇다고 보고요.
아.
그리고 우리 김행 후보자나 우리 김건희 여사님이나 지금 정계 들어오기 전에 굉장히 활발한 여성 사업가였어요.
예.
그리고 여성 사업가 그 계열이 굉장히 이렇게 넓거나 이렇게 광범위하지 않습니다. 다 네트워크가 서로 서로 이어집니다. 그 정도 인연 가지고 뭐 이렇게 뭐 친분으로 장관된 거 아니냐 하기에는 굉장한 비약인 것 같고요.
네.
청문회 통해서 잘 해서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말씀.
아, 근데 그런 이야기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김행 후보자에게 원래 문체부 장관 제안이 있었다.
음.
근데 이제 너무 주식이 문체부와 연결된 거여서 그건 거절했다가, 근데 그래도 김행 후보자에게 뭔가를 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여가부 장관을 줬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예.
물론 이게 지금 인사청문회에서 다룰 이야기는 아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자신은 능력을 중심으로 정말 인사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이번 김행 후보자의 인사는 정말로 딱 자기 사람 인사거든요.
그래서 되게 실망스럽다 이런 이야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니, 김행 의원이 그러면 그 능력이 없어요? 지금 김행 의원이 여-, 지금까지 계속 걸어온 길을 보면 충분한 능력이 돼요.
여가부
지금 말, 예,
여가부
장관으로서, 예.
그다음에 말씀, 마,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장관으로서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laughs> 아, 네.
왜냐하면 문체부 장관을 시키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이 문체부와 관계, 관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고사했다 이런 얘기를 했다면 결국은 문체부 장관의 후보에 오를 수 있을 정도까지 능력이 갖추고 있으니까 거기까지 갔다라는 얘기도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비대위원도 했어요. 저희 국민의힘에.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방송에서 뭐 여러 가지 활동을 다 보여주고 있고, 그렇게 따지면은 뭐 민주당이 여태까지 내놨던 그, 그 장관 후보자들, 그 장관 된 사람들보다는 저는 뭐 훨씬 낫다고 봅니다.
예. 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로 저희 시간 관계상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화이트보드에 오늘 사안들 관련해서 한 줄 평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배달한 현안에 대한 한 줄 평도 괜찮고요. 상대 당을 위한 조언도 좋습니다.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아.
자, 오늘 이제 네 분 구독자분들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희가 굉장히 많은 분들을 모시고 다양한 의견 하는 얘기하는데 저는 진행하면서 굉장히 재밌다고 느끼면서 하고 있는데, 네. 맞아요. 심장이 쫄깃해, 쫄깃해지는 단어들이 많이 나왔다고 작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그랬습니다. 네, 한 줄 평 다 마무리 되셨으면은 이제 이, 먼저
어, 네. 저는 여기 뭐야 정치복원, 대화의 정치를 하자 뭐 이런 이야기.
네. 네. 네.
뭐 지금 어쨌든 지금 제일 야당 대표가 단식 중이고, 어, 그 여당과 야당의 대화가 끊겼는데, 어, 여당과 야당의 대화에서 국민들한테 뭔가 신뢰 줄 수 있는 정치를 보여주자, 이렇게 좀 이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저는 옆에 보고 적은 게
아!
네.
아닌데 사실 정치의 복원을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했는데 어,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의견 다른 거 자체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예. 음, 두 분의 마음이 통했네요. 예. 예.
근데 이 다른 의견을 이야기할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면 제가 뭐 여기 왜 앉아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정치를 하면서 이런 자리를 되게 무의미하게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적었습니다.
네. 두 분은 이제 대화를 복원해서 정치를 살려야 된다는 말씀하셨고요.
네. <laughs>
<laughs> 저는 이겁니다.
네. 이재명 대표님, 제발 판사 앞에서 심판 받으세요. 국민들 힘들어, 심사
아, 심사.
심사.
받으세요.
네.
국민들 힘들어요. 국민 생각 좀 하세요. 가 오늘 한 줄 평이신 건데요.
네. 네. 아니, 그 막 그 심사, 판사 앞에 안 가려고 자꾸 단식하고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요, 뭐 예를 들어 진술서 써가지고 수사 받으러 갈 때는 그걸로 하고 대신, 예, 거의 묵비권 수준이잖아요.
단식. 가름하고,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거, 이 방법도 써봤다, 뭐 그 다음에 시간 조율한다고 날짜도 좀 바꿔봤다, 막 별의별 방법을 다 쓰고 있잖아요. 하다 하다 이제 단식까지 하고 있잖아요. 지켜보는 국민들이 너무 힘들고 피곤하대요. 제가 밖에 나가면 다 그런 얘기 하세요. 제발 국민 좀 생각해 주세요.
네. 이승환 행정관님.
두 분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또 나만 나쁜 놈인가.
아니,
<laughs> 단식은 단식원에서.
단식은 단식원에서 지역 주민들 많이 불편해하고 계십니다.
예.
여의도나 본인 지역구나 단식원에서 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차피 최소한의 링거만 맞고 계시는 거면은 차라리 국회에서 하시는 게 어떨지 우리 중랑구 주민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좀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정치의 민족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중립기어 저희가 준비한 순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목요일에는 알뜰살뜰 준비한 권기범 기자가 찾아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